안녕하세요. 이지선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음, 제 여행기 길에서 만난 세계사 유럽편을 냈고요. 이번에 아시아편을 준비하느라고 제가 영상을 올리는 게 조금 늦었네요. 죄송합니다. 이 영상은 어, 몽골의 어, 역사 박물관인데요. 이 몽골은 예전에 그 화려했던 그 왕정 시대를 이제 청산했잖아요. 그래서 공화국이 되면서 이 왕궁을 역사 박물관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몽골에 대한 이미지는 그냥 징기스칸만 생각하게 되잖아요. 어, 근데 그 박물관을 보면서 어, 굉장히 은근히 놀랬어요. 뭐 박물관 그 자체의 유적들이 엄청 다양하고 어마어마하더라고요. 특히 몽골은 티벳 불교의 영향이 참 많아요. 그래서인지 모든 그 그림, 이런 음, 보유하고 있던 유물들, 뭐 부처님상 또는 어, 이렇게 보살상들이 아주 섬세하고 아름다워요. 뭐 우리는, 저는 솔직히 우리 부처상이 제일로 아름다운 걸로 알고 있었는데요. 여기 와서 보니까 엄청 화려하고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그릇 종류는 우리보다 엄청 화려하죠. 몽골을 위해서 헌신했던 위인이나 존경받았던 사람들의 초상화들이 전시되어 있네요. 눈으로 직접 감상해 보세요.
몽골의 유적을 보면서요. 어, 예전에 우리처럼 오천 년 전부터 내려왔던 뭐 고려 시대나 뭐 신라 시대 뭐 이런 문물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몇백 년 전쯤에 부터 이어지는 그 물건들이 많았는데요. 뭐 주로 왕들이 쓰던 뭐 이런 것들. 어, 그런데 그들의 문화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어둡, 어둡거나 칙칙한 건 아닌 것 같았어요. 어, 그러나 그들이 예전에는 글자가 없었잖아요. 문화적인 거가. 그래서 중국에 많이 흡수되어 있는 상황에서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음, 뭐 이렇게 작품, 뭐 그릇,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이 대부분 중국과 좀 비슷했어요. 그러나 이제 몽골은 우리하고 디엔에이가 비슷한, 어쩌면 뭐 거의 같은 그런 종족이잖아요. 어, 약간 우리의 그 전통적인 것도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보다는 그 왕들이 조금 화려했던 것 같아요. 또 티벳 문화적인 그 영향도 어, 많았고요. 그 장식품이라든가 왕들이 옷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은 우리하고는 좀 다르지 않는가. 그리고 그 왕들이 우리보다는 화려했구나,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보살상들이 엄청 육감적이죠. 우리처럼 보살님들이 우아한 모습이 아니고요. 엄청 감각적으로 생겼어요. 어, 감상 잘 하셨나요? 감사합니다. 어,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